안녕하십니까, 강진입니다. 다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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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오라. 제가 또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중국에서 또 제가 쇼핑을 했는데 그 사실은 제가 몰래 시켰거든요. 근데 그걸 내가 모르고 작업실로 시켜버린 것이야. 또 하필 그날 내가 조금 늦었네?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이 내 쇼핑 목록을 다 뜯어보고 훑어보고 해가지고 다 수근수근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나한테는 다 의미가 있는 건데 나한테 다 의미가 있는 건데 다 왜 샀냐고 이제 약간 청문회 같이 약간 열린 거예요.
안 그랬는데요?
그래가지고 나한테도 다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내가 쇼핑 목록을 이렇게 보여줄 때 왜 샀냐고 너무너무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나한테는 진짜 진짜 필요한 것들이었는데 그래서 찐템 설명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왜냐면 저는 진짜로 다 쓰거든요.
맞아요.
버리는 거 물론 있지.
맞아요.
상품성이 너무 떨어지는 건 내가 못 쓰는 거지 내가 안 쓰는 건 없어요. 여름이니까 여름에는 또 여름용 쇼핑 목록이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여름이니까 햇빛에 굉장히 민감해요.
그쵸. 그쵸, 그쵸.
이미 지금 많이 타고 기미도 많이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많이 민감해요. 그래서 이 내 피부를 그래도 한 겹 내가 보호하기 위해서 양산을 샀거든요?
어.
난 양손이 자유롭고 싶은 거야. 나는 한 손이, 나는 커피도 들어야 되고 한 손은 커피 들어야 되고 한 손은 엘리베이터 버튼 눌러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양산을 샀는데요.
바쁘지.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진짜 또라이 같아, 이거.
이 현대인들에게 자유를 준다 이거지.
예. 그쵸.
손에 자유를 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내가 운동 가는 길에 휴대폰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예. 네.
이렇게도 하고 아니면 이제 운동, 내가 야외 운동을 하니까는 친구들의 어떤 그 운동하는 모습을 찍어주고 싶을 수도 있잖아.
네. 아, 그렇죠.
근데 이렇게 하면 내가 줌인, 줌아웃 해야 되니까 양손을 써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그 햇빛도 피해서 이렇게 내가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난 진짜로 만족하는데 전부 다 왜 샀냐고 해가지고
예. 아니요, 너무 멋져요. 정말 멋지고, 저도 따라 살 거예요.
빌려 아, 사고 싶어요?
저, 예?
그럼 이게 카모플라주부터 무늬가 진짜 다양하거든요?
예, 저도 따라 살 거예요. <laughs> 네.
저는 지금 머리가 조금 줄긴 하는데 살짝 고무줄이 사용감만 생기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 살짝만 가까이 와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머리에 쓴 착용감? 아, 좋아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만듦새가 훌륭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저도 마음에 들어요. 예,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일단 그래서 여름템 요거 하나 샀고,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작업실 친구들 요즘에 운동을 조금 그러니까 상체 운동을 조금 등한시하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작업실에 있을 때 또 너무너무 뻐근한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실내 운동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실내 운동 기구를 샀죠. <laughs> 이건 바로
아, 진짜 미치겠다.
이게 정말 운동이 돼요.
네.
이게 동체 시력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걸 치려면 엄청난 집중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허벅지로 버텨야 돼. 그래가지고 허벅지로도 버텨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게 은근히 실내 운동이 되더라 그 말이에요.
어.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한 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거든요. 이것도 이제 우리 작업실 친구들의 건강을 위해서 사본 템입니다.
예. 아, 눈물이 난다.
음.
그리고 이거는 요건 이제 가방에 이렇게 메고 다니는 강아지 배변 봉투랑 비슷하게 생겼죠.
어. 네.
스포츠 타올이에요. 땀 닦는 쿨 타올.
아.
여름철에 운동하고 나서 물로 이렇게 딱 하면 시원하게 해지는 거. 이런 거 내가 참 필요했는데 항상 이거를 막 그냥 들고 다니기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이렇게 딱 케이스가 있는 게 있더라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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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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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이것도 한 천 얼마 주고 샀는데 얘를 빨아가지고 이렇게 넣어, 이렇게 넣어 다니려고요.
좋다. 어, 어.
이렇게.
<laughs> 이러면서 옷을 찾았냐?
그 다음엔 이제 공을 가지고 다니면서 운동을 하니까 공가방, 공을 이제 넣고 다닐 수 있는 공가방을 샀는데요.
머리채다. 네. 네.
이건 조금 사기 당했어요. 너무 만듦새가 거지 같고 그리고 이제 미취학 아동들만 쓸 수 있는 어떤 기구로서 이건 조금 어, 좀 사기를 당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도 뭐 다니려면 다닐 수 있겠죠.
어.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지만 좀 이 만듦새가 이게 좀 모르겠어요.
네. 이거 얼마예요?
한 이천 원? 이천 원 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이런 것도 한 번쯤은 실패를 해야 예, 또 제가 더 좋은 제품을 더 골라내고.
아, 그쵸. 네. 약간 통발 같네.
이건 또 뭐, 뭐느냐? 이것도 한 이천 원 주고 산 것 같은데요.
예, 완전 진짜 공, 공친동 특집이네, 오늘.
이게 용도가 뭐냐면 공을 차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닥에 두면은 이거 오잖아요.
음. 아, 스스로.
내가, 내가 안 주워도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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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패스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이것도 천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것도 약간 농촌템 같죠?
음.
지금 오늘 그래서 옷도 이렇게 한번 입어봤는데요.
네. <laughs> 조금 수박, 수박, 수박 느낌.
음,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 뭐부터 소개시켜드려야 되나? 카드 케이스를 하나를 샀는데 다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선물로 새로 샀던 게 다 왔어요, 배송이.
아. 어, 그래요?
음, 이렇게 달, 달고 다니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요거 이렇게. 요거는 제 면허증인데 이렇게 이런 느낌이라서 제가 이렇게 손목에 들고 다니는데 애들이 너무 예쁘다는 거야.
음. 음. 맞아.
그래가지고 자기들도 사달래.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다른 키링 달아대고 난 이렇게 메고 다녀.
좋아요.
이렇게.
오.
이것도 괜찮습니다.
좋아.
그리고 우리 아가씨 빨간색 엘모 머리카락 매는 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또 너무 좋아하셔서 떨어지면 너무 애가 상심이 크겠다 싶어갖고 하나 더 샀, 두 개 더 샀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나 몰래. 오!
오!
귀여운데? 이거 메고 할까?
어, 역시 쿨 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요것도 좀 이템인데
응. 뭔데?
치실 있으면 살 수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너무 달리거나 <laughs> 넘어지거나 <laughs> 원터치 치실 케이스입니다.
예.
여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뽑아 쓰는 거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
음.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요거는 사실은 선물을 주려고 샀습니다.
예. 아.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괜찮아. 이거 한 이천 원?
그렇지. <laughs> 너무 직관적이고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작업실 친구들에게 선물로 주려고 샀던 책 읽을 때 요거 책 요렇게 해가지고 펴서 읽는 거, 요거가 한 이천 원에서 사천 원대로 형성돼 있어가지고 제가 살려던 거를 보여주니까 친구들도 갖고 싶다 그래서 사, 사왔거든요.
아! 음! 네. 음.
요거를 한번 써보고 싶어. 이게 책을 한번, 나 책 있는 거 가져와 볼까?
음, 음. 이게 이름이 뭐라, 뭐라 했지?
뭐 북 스프레드라고 쳐 나오고 책갈피를 쳐도 나와요. 그러니까 책에 관련된 어떤 독서 보조 이런 식으로 쳐도 나와요.
아. 음.
이게 혼자서 읽을 때 계속 넘어가잖아, 페이지가.
어, 좋다. 어,
이렇게 펴는 거야. 이거 해봐. 너무 좋은데? 나 대충 쓰다가도 너무 좋은데?
좋아.
딱 펼쳐줘.
어, 좋아.
그지?
이게 누워서 볼 때가 이게 진짜 힘든데.
맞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딱인데?
너무 좋아요.
응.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또 이건 우리 친구들하고 나눠 낄까 싶어가지고요. 제가 액세서리를 좀 샀던 모양이거든요, 지금. 반지 같은 것도 한번 사봤어요. 우리 우정의 의미로. 이렇게 생긴 거고요.
네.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건 사이즈가 없어. 왜냐면
아.
이렇게.
어.
이게 한 사백 원? 사백 원이라서 우리 우정의 의미로 한번 사봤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어, 사부 다이아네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나 왜 여기다 보여주니? 여기다 보여줘야지.
그건 거울이시고요.
<laughs>
이거랑 아 이거는 저번 내가 안 온 줄 알고 극대노 있던 건데 웹캠 가리는 커버요.
응, 응, 응.
사실 있더라고요, 저기 아까.
어, 어, 어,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가렸다가 쓸 때는 벗기고 괜찮은 거야.
어.
귀엽죠?
아주 귀여운데요?
요거 한 네다섯 개가 사백 원?
어, 예, 예, 예,
그런 식. 요거 한번 사봤어요. 요거는 우리가 나눠 가지도록 하고. 사실은요, 음, 주방템을 잘 안 사는데 주방템을 사실 조금 샀었습니다. 바로 쪽파가위예요. <laughs> 이렇게 쪽파 같은 거를 다지려면 좀 힘들잖아요, 초보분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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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래서 귀찮기도 하고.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쩐다.
한 번에,
예, 이런 게 기술 혁신이지. 좋아요.
한 번에 쪽파를
<laughs> 예, 좋아요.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방용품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만듦새는 좀 학용품 같긴 하거든요.
예, 예.
한번 사봤어요.
음, 음,
너무 혁신이잖아. 요거랑 또 하나, 여름이니까. 아직 여름 테마 안 끝났잖아요.
음, 음.
수박칼.
어머!
이렇게.
와, 옛날에 황진이 칼춤 추던 것 같아요. 대박이다. 완전 신기하게 생겼다.
어떻게 장근석 꼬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상사병 확정.
근데 만듦새가 조금 구린 게 요게 중간에 보이세요? 그러니까 얘가 수박 살을 가르는 거거든? 근데 얘가 약간 걸려 한 번씩.
어, 어, 어. 아,
이렇게 한번 사봤고요.
잠깐 광고 타임 가겠습니다. 월영 일 위 각질 케어, 피지 케어 뭐냐? 바로 이 셀리맥스의 시카 지우개 패드입니다. 제가 쓰던 병을 가져왔어요.
후후!
그러니까 이거 내가 쓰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선크림만 발라도 클렌징을 빡시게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솔직히 클렌징 좀 귀찮은 날 있잖아요.
개 귀찮아요.
좀, 좀 대충 지우고 그런 날 있잖아.
네, 네.
대충 세수도 좀 대충 했어. 그럴 때 요걸로 내가 싹 닦아내면 조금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음,
이렇게 약간 까슬까슬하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전면이. 요게 이제 내 잔여 어떤 선크림을 지워준다? 아니면 여러분들 뭐 잔여 메이크업 이런 것들 지워준다 생각하니까 조금 덜 찝찝해.
음.
즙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죠? 이거 에센스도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즙이 많아.
습!
뻑뻑하지가 않아. 이게 또 까실까실한데 뻑뻑하면 끓기는 느낌 들거든.
예, 음. 그치, 그치.
근데 즙이 많아서 그런 느낌이 없더라.
아, 아. 예,
근데 제가 패드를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 왜냐면 스킨케어 귀찮은 사람들한테 패드가 좀 고마운 제품이잖아요.
예, 맞아요.
왜냐면 한 번에 다 해결해주니까.
어, 어.
이거를 쓰고 나서는 내가 느낀 게 내가 각질 제거제를 따로 안 써요. 아무튼 간에 저처럼 여러 가지 쓰기 싫고 뭐 피지든지 뭐 각질이든지 그냥 한 큐에 끝내고 싶다. 약간 그러니까 남자들이 하나의 <laughs> 화장품을 쓰잖아요.
<laughs> 올인원, 올인원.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 요거를 그냥 한 방에 끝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즙 좀 봐라.
예,
제가 요걸 한번 사봤거든요.
네.
물론 제 머리 몸통에는 안 올렸지만 요걸 한번 사봤어요.
네. 어, 괜찮은데요?
근데 저는 여기가 좀 길어야 되거든요.
아, 좀 짧네. 맞다, 맞다. 맞다. 왜 이렇게 오빠같이 생겼냐?
네? 말이 심하죠? 말이 심하세요.
어,
그래서 혹시 내가 이 색깔이 안 어울리는 건 아닐까 해서 그 다음번에 또 같은 가격으로 흰색도 하나 시켰죠.
어, 음, 어. 같은 거예요?
네. 근데 뭔가 모양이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내가 여기가 짧아서 안 어울리더라고.
예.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어요? 써보세요.
예. 어머, 강민지 머리통 작은 거 봐.
지우야, 포켓몬스터다. 약간 묘하게 달라. 얘가 더 빳빳하고 얘는 더 몰랑해.
아, 그러네?
그지? 어, 지우야. 요거도 약간 이템이거든요?
뭐야?
이번에 새로 샀는데 캐리어.
아!
바퀴에다가 다는 거예요. 이게 캐리어가 새벽에 하면 푸락 소리가 들자, 들려가지고 새벽에도 우리가 막 들고 다닌 경험 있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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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거를 캐리어 바퀴에다 또 끼는 거예요. 그럼 소리가 확실히 덜 난다.
어,
그래가지고 요거를 한번 사봤어요.
음, 새벽에 얼마나 눈치 보이는지 몰라.
내 말이 그래서 너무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어, 좋은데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사봤고요. 우리 애장님이 지나가다가 요 별, 별핀이 갖고 싶다 그랬거든.
내가?
어.
아, 진짜?
기억 안 나?
아, 그랬나 봐. 그랬나 봐요?
그리고 나는 핀을 많이 쓰거든요.
네.
세수, 선크림 지울 때 엄청 머리가 이렇게 짧을수록 너무 내려오는데 나 머리에 묶기 싫거든.
어, 어. 어,
머리 감기 싫은 날은. <laughs> 그래서 이런 핀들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거.
예.
이거 요즘 완전 와이투케이죠?
어머, 뉴진스다.
완전 와이투케이죠?
아일릿.
일로 와봐. <laughs> 어, 안 눌러지냐? 야, 이건 약간 여러 개로 해야 돼.
내 찜! <laughs> 아, 잠깐만, 이건 언제 나오는 거지? 이런 거. 이제 감자를 키우면 이렇게 소갈맹이를 파가지고 <laughs> 감자를 키우는 감자 스타터예요.
어? 아, 밑에서 그러니까 재배하는 거야?
왜냐면 뿌리식물이
와!
안을 까볼 수가 있어야 되잖아. 이런 것들이 난 해보고 싶은 거야.
쫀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씩 보고 있고 이런 거나 헉, 이거 좀 보세요.
어. 네.
이거 미니 화병이거든요?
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않아?
네. 이거 좀 보세요.
이거는 이제 묘목. 묘목을
<laughs> 이거 완전 식친놈이네, 지금.
제가 그 뿌리를 요즘에 내리는데 조금 계속 실패를 하고 있어서, 근데 그게 우리 집이 습도 유지가 안 돼서 갔거든요.
어.
근데 이걸 뚜껑을 닫아야 돼요.
아.
원래 뿌리가 잘 내리려면. 그래서 요거를 여러 가지 물품 한번 담아봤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안경.
음. 야, 이거 좋다.
괜찮죠?
이거 좋다.
요거 이제 욕실 같은데.
이거, 이거 이템이네, 이거.
음, 요거.
어.
요거 내가 담아놨습니다.
예.
요거 아크릴로다가 투명, 투명으로다가 이거 담아놨고요.
이거 좋네. 어. 물집 방지 발가락 커버.
뭐지 이거? 아,
<laughs> 축구할 때 너무 다쳐가지고.
<laughs> 멍들면 쓰려고요.
예.
어, 사놨고.
별게 다 있다.
이런 것들은, 이거는 내가 뭔가 접혀있는 모습에 매료됐었던 것 같은데?
응, 응.
요, 어, 요런 모양인데 요게 등산 갔을 때 급할 때 딱 폈을 때 요게 되는 거예요.
모자가 접혔을 때. 아! 좋다.
그래서 요것도 가격이 괜찮아가지고 해놨거든요.
어.
갖고 싶어요?
좋은데?
너도 안 할래요?
좋은데요?
사줄게요.
어, 쓸 일이 세, 있겠지?
요거는 슬리퍼 rack.
응?
슬리퍼.
아!
슬리퍼 rack. Rack.
와, 육백이십팔 원 진짜 싸다.
내가 이런 거 진짜 잘 사요. 그리고 나 저번에 샀던 모자걸이 그거 개 잘 쓰거든?
어. 어.
그것도 개 잘 쓰고, 그리고 청바지 걸이 개 잘 쓰고. 그래서 이런 것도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장바구니 넣어놓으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같은 물품들이 쫙 떠요.
응, 응, 응.
내가 한 번쯤 눌러봤었던. 이거 아까 내가 보여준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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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러네.
요런 느낌.
음.
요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사실 올가나, 이런 내 필요가 없어요.
음.
근데 그냥 귀엽다고요.
음.
이거 내가 샀던 거.
어, 토마토.
음, 토마토.
이, 이게 좀 약간 그 도파민을 잘 충족시켜주는 것 같아. 뭐가 뜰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 아, 이것도 내가 귀여운데 아무도 수정 테이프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 왜냐면 세트거든. 근데 아무도 필요 없대. 그래서 안 샀고.
어, 방금 위에 그 애플워치 같은 거 뭐예요?
이거요?
실리콘 스트링 뭐예요? 그거?
귀여워? 색깔 이렇게, 오, 귀엽다.
야, 귀여운데 이거?
어, 이거 귀엽다.
어?
약간 이런 거 귀엽다. 모래가루 솔잎 그림 화이트 슈가.
어?
어, 귀엽다.
어?
뭐가 이뻐? 사줄게.
골라줘. 어? 야, 저거 뭐야?
이거 그냥 껴놓는 것 같아.
아, 씨.
계란 지킴이 아니야? 근데 너도 약간 지금 빠져들지 않아?
어, 네가 이거 보고 있으면 옆에서 계속 보게 돼.
아니, 친구들이 보면 옆에서 맨날 보고 있어.
어.
그리고 케이블 홀더도 그냥 안 만들어.
어머, 귀여워.
그러니까 테무가 이렇다니까?
어머! 나 이거!
그냥 안 만들어. 이거 초록색?
어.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그러니까 케이블도 그냥 안 만든다니까? 여러분들 나랑 같이 쇼핑하는 느낌인가 지금?
개 귀여운데? 어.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내가 좀 이거는 혼날까봐 내가 말 안 할라 했는데 만두기계 이거는 진짜 말 안 할라 그랬는데 말할게요. 말 다 한 김에 만두 빚는 기계를 샀어요. 그러니까 만두를 이렇게 만두피를 올려놓고 만두소를 올리고 플레이를 눌러서 이렇게 만두를 비, 빚어 나오는 이걸 솔직히 샀거든요. 심지어 해봤어. 근데 만두피가 다 찢기더라고. 그래서 이건 사실 실패한, 아무튼 이리 이리 저리 저리 하 여러분들 이벤트 있으니까 저기 셀리맥스 저기 더보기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싼 값에 좋은 패드 가져가시고 그리고 귀여운 제품들 이렇게 많이 사고 있으니까 이걸 한번 어, 잔뜩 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아무튼 간에 행복한
쇼핑?
어, 난 이런 거 좋아해. 여러분들도 좋아하시면 좋아한다 해줘.
<laughs> 대침해라.